그러니까 저도 지금 새해 맞으면서 이제 친구들이 카톡을 보내 수많은 카톡 왔어요. 근데 거의 다 뭐 한번 올해는 꼭 한번 밥 먹자, 아니면 이번 달에 한번 뭐 만나자 하는데 1년도 지났는데 또 똑같은 얘기하고 만나지도 않고 물어보면 바쁘고 막 그 배달 아저씨랑 똑같잖아요.
누르.
주문했는데 이제 밥이 와요. 40분 지났는데 왜 안 오지? 전화하는데 어디세요?
나를
네네 갑니다. 그다음에 또 다시 한 뭐 20분 뒤에 하는데 네네 갑니다.
보다.
계속 네네 갑니다. 아니면 다 왔어요. 다 왔는데 어딘데?
계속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요.
계속 말씀하세요.
어디 집에 고리 눌러.
네, 저도 요즘에 그 문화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네, 저도 약간 좀 듣기가 조금 그런 말이 있는데요.
무도.
제가 올해 33이 되거든요. 새해가 바뀌면서 그러는데 사람들이 자꾸 물어봐요. 아니, 아저씨 언제 결혼해요?
너의 구.
물어봐요, 저한테. 그런 질문이 조금 그래요.
저는 시리입니다.
네, 왜냐면 제가 이렇게 결혼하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알아서 할 일이잖아요.
그건 그렇고 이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나.
왠지 너 늙었는데 왜 아직 결혼 안 하냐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문제 있냐 이렇게 들리는군요.
근데 아저씨 하고 싶다면서요?
내 구이 구이 구이다.
구이 구이 구이.
요청하신 광산업 중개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기분 나쁘면 반말이 나오는군요.
나 누르.
죄송합니다. 고순자님, 잘 모르겠네요.
그 순자니 그게 왜 날 쳐다봐야?
뭐냐, 알아.
어이 구이 구다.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구이 구이 거야.
죄송해요. 이해를 못했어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이고 아들이 아빠하고 똑같네.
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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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이.
귀엽다.
네, 아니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프겠어요. 우리말 표현 알죠? 네.
저는 애기 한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가인이 동생 하나 더 낳아.
이건 근데 모르다.
아, 둘째 언제 낳을 거냐고.
둘째 언제 낳을 거야 하고 오빠 이거 저는 낳을게요.
<laughs> 네.
이거 저는
자, 오늘 생방 끝나고 내가 밥 살게요.
네.
빈말이 아니시길.
이렇게 시간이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으면 빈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방송 끝나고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 뭐 다음 달 1일 이렇게 날짜가 정해져 있으면 빈말이 아닌데 헤어질 때 언제 한번 먹어요 이러면 그냥 인사말이에요.
모르다. 나 모르다.
전 국민 여러분이 보고 계세요.
우선 아이폰을 잠금 해제하셔야 합니다.
네, 베푸시는 삶을 살기 때문에 네.
좋습니다. 에바 씨는 또 어떤?
어디 그리가다.
그 질문이 굉장히 좋아요. 밥 먹었어. 그 인사를 보통은 네네네. 보통은 외국에선 잘 지냈어 이렇게 뭐 그런 걸로 하는데 밥 먹었니?
온다.
밥은 먹었어? 식사하셨어? 이렇게 여쭤보시잖아요. 그 문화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죄송해요. 연락처에서 온규를 찾지 못했어요.
그 밥을 챙기는 거? 근데 좀 불편했던 말은 외모 지적.
어디 그리다.
약간 오늘 좀 칙칙해 보이네. 왜 이렇게 부었어?
연락처에 나온과 일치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슬퍼요. 나 되게 활발한데 저 지금 쌩쌩한데 피곤하다 그러고.
온다.
그래, 남을 이렇게 낮춰보는 게 싫어해.
그런 있고.
큐 닉더이는 오늘 자피님인 기가 하나도 없네요.
누구든지. 얼굴이 내가 왜 해숙해졌잖아. 그럼 아유 얼굴이 너무 안 좋네 이러면 기분이 안 좋잖아.
좋다.
걱정된다 이런 뜻이었는데. 죄송해요.
그거 악한 마음 하나도 없이
그래 우리 언제 한 밥을 먹으러 갔는데 내 아는 엄마가
온다.
그냥 정이에요.
저 밥 사는 사람한테 얼굴이 왜 그렇게 우울해 가면 인상이 확 돌아가더라.
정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지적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laughs> 그 사람하고 밥 안 먹을라 해.
근데 어느 나라에서 왔다라고 소개를 하면 무조건 물어보는 질문들이
싫어해. 좋은 말 써야 돼. 나쁜 말 쓰는 게. 그런 식이야.
좋다.
저희도 해외여행
<clears throat>
죄송해요. 이해를 못했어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김치 오늘도 가져오셨겠네요.
어디 거기 그리다.
네.
제가 자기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대화가 익히지 안 되네.
그 한국 남자들 다
그 여자 힘들겠네.
우리 그리다.
아이돌
그 무슨 말, 그 여자 지금
많이 받아요.
해외에 있는 친구들한테.
미쳤어요.
<laughs> 아까 여자 화냈어.
우리가 결혼했냐고 많이들 물어봐요.
좋다.
하루 종일 일하고 그 여자 좀 얘기해.
죄송해요. 이해를 못했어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말이 안 될게 아무데 말씀해도 그래.
파라과이에서 왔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하는 질문이 뭐가 있어요?
우리 그리다.
파라과이에서 왔다고 하면은 거기 이제 축구가 유명하잖아요.
오, 오,
옛날에 굉장히 유명한 선수가 있었는데
오, 오.
어디야?
산타크루즈라고.
있었어요.
네, 있었죠.
둘,
또 이제 골 넣는 골키퍼
아, 그건 걸로 놓고 <laughs> 요것도 걸로 놓고.
골키퍼 유명한.
계셨는데 보통 이제 파라과이에서 왔다고 하면은 축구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 미국 같은 경우는요.
아니, 왜 찍어요?
한국 분들이 저한테 꼭 물어보는 게, 야, 크리스, 너 저기 미제니까 미국 집에 총 말이에요. 총 한두 개 있겠는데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는 네, 총이 있지 있는데 참고로 제가 집에 총이 하나도 없고요.
집에 총 있지? 이렇게.
제가 사실 총 무서워서 미국도 못 간 사람이거든요.
하나,
제가 그 최근에 몇 년 전에 그 경찰, 미국 경찰 최종 합격했는데요.
눌리줄까?
그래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LA
엄마가 나.
어다,
발령
엄마가 줘.
어디디, 어.
오라 오라 하고 있는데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총이 무서워가지고 제가 취소시켰거든요.